찬바람이 휘몰아치는 겨울 강가에서 도저히 집어삼킬 수 없을 것만 같은 먹잇감을 30분 가까운 사투 끝에 결국 삼키고만 대단한 왜가리를 소개합니다. 한 왜가리가 나타납니다. 까마귀와 왜가리가 눈치를 보며 피하는 걸로 봐서 예사 왜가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왜가리는 오자마자 모래사장 위에 있던 물고기 사체를 덥석 집어뭅니다. 그리고는 한적한 곳으로 이동합니다. 다른 새들의 간섭을 받지 않고 혼자서 오찬을 즐기려는 것 같습니다. 먹이 구하기가 쉽지 않은 겨울철에 커다란 먹잇감을 구했으니 일단 횡재를 한 셈입니다. 그런데 이 물고기는 방금 전 갈매기가 물에서 꺼내 부리로 마구 쪼아대 머리를 잘라놓은 상태입니다. 물고기 종류는 붕어이고 크기는 대략 30cm 정도는 돼 보입니다. 갈매기가 물고기 머리를 잘라내기 전의 모습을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될 겁니다. 갈매기는 한국 재갈매기이며 몸 길이는 대략 67cm입니다. 촬영자와의 거리는 약 300m로 제법 먼 거리입니다. 동작을 멈춰보면 붕어의 크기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붕어의 크기가 작지 않은 데다 머리 부분이 잘려져 나가 그대로 입으로 집어삼키기엔 결코 쉬운 먹잇감이 아닙니다. 더구나 붕어의 신체 구조상 꼬리 쪽부터 집어삼키기는 더욱더 어렵습니다. 꼬리 지느러미와 가슴 지느러미, 비늘이 모두 반대 방향으로 돼 있어 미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왜가리는 지금 잘려져 나간 머리 쪽부터 집어삼키려고 하는 중입니다. 이 왜가리는 결국 이 붕어 사체를 집어삼킬까요? 아니면 포기하고 말까요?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20여 분이 지났지만 왜가리는 붕어를 집어삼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러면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옆에 있는 오리들은 겨울철새인 황오리들입니다. 왜가리의 먹이에 대한 집착이 대단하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바로 그때입니다. 혼신의 힘을 다해 왜가리가 다시 한번 붕어를 집어삼키려 시도합니다. 그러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이제서야 붕어가 제대로 왜가리 부리 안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왜가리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 붕어를 집어삼키려 합니다.
30분 가까이 돼서야 드디어 붕어를 완전히 집어삼켰습니다. 사투나 마찬가지인 왜가리의 붕어 삼키기는 이것으로 끝이 났습니다. 왜가리는 참으로 대단한 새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